여기 소조령고개입니다. 만디입니다. 최고 만디에 올라와서 저 밑을 내다보면서 길을 올라올 때 이 선조들의 삶의 애환을 느끼게 됐습니다. 좋게 말해서 고관대작집의 머슴이 될 그럴 형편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장돌뱅이로서 홀로 이 길에서 가족도 없이 떠돌아다니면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도 아니고 혼자 생존을 해야 되는 그런 삶의 애환을 느낍니다. 그 메밀꽃 필 무렵에 그 주인공이 지나가는 자기 닮은 장돌뱅이를 보고 자기 자식이라고 발가락이 닮았다고 애환을 이야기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삶의 목적이 우리가 말하는 부귀영화가 아니고 고작 가족 하나 이루기를 위해서 그렇게 소망했던 것을 느낍니다. 여기도 이 만디에도 이 과수원을 하고 지금 6시 한 반쯤 되었는데 농부가 나와서 약을 치고 있네요. 과연 삶이란 무엇일까? 부귀영화일까? 혹은 자기가 가졌던 삶에 대한 어떤 목적을 이루는 것과 목적을 이루는 것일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납니다. 과연 삶이란 무엇일까? 그 가족을 하나 이루기 위해서 다니다가 어느 주막집에 버들레와 어떤 하루의 풀사랑을, 하룻밤의 풀사랑을 꿈꿨던 그 주인공이 느꼈던 그 어떤 인생의 목표, 결국은 요즘 말로 하면 내피셜, 스스로 가족이 있다 하는 내피셜로서 만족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국토순례 12일 차로서 경기도는 평탄한 평야를 지나왔는데 충청도와 경상도를 넘으면서 고갯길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